자기 별을 떠날 때 어린 왕자가 새로운 곳으로 옮겨가는 야생 철새들과 함께 이동했을 거라는 추측을 해본다. 떠나기로 계획한 날 아침이 되자 어린 왕자는 마지막으로 자기 별을 잘 정리했다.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 활화산을 깨끗하게 청소했다. 어린 왕자에게는 활화산이 두 개 있었다. 아침밥을 지을 때 그것들은 아주 요긴했다. 또 사화산도 하나 있었다. 그러나 어린 왕자가 말했듯이 앞일은 결코 알 수 없는 법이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으므로 그는 사화산도 말끔히 청소했다. 깨끗하게 청소만 잘해주면 화산들은 폭발하지 않고 서서히 일정하게 타오른다. 화산 폭발은 굴뚝 속에서 불이 난 것과 같다. 물론 지구에 사는 우리들은 너무 작기 때문에 화산을 청소해 줄 수는 없는 노릇이다. 그래서 때로 화산들이 엄청난 문제를 일으킨다. 어린 왕자는 마지막 바오밥 나무 싹도 뽑아주었다. 이런 일을 하면서 그는 무척 슬픈 마음이 들었다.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다. 마지막이었기 때문에 떠나는 날 아침에는 이런 일들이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졌다. 그가 마지막으로 꽃에 물을 주고 유리 덮개를 씌워줄 때가 되었을 때 그는 눈물이 나올 것 같았다. 잘 있어, 어린 왕자가 꽃에게 말했다. 하지만 꽃은 대답하지 않았다. 잘 있어, 어린 왕자가 다시 말했다. 꽃은 기침을 했다. 하지만 감기에 든 것은 아니었다. 내가 어리석었어. 마침내 꽃이 말했다. 나를 용서해줘. 그리고 행복하게 지내도록 해. 어린 왕자는 깜짝 놀랐다. 그 꽃이 어린 왕자의 기분을 상하게 할 말을 하지 않았던 것이다. 꽃에 씌워주던 종 모양의 유리 덮개를 손에 든 채 어리둥절하여 어린 왕자는 가만히 서 있었다. 조용하고 상냥한 그 꽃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다. 물론 나는 너를 사랑해. 꽃이 말했다. 네가 그걸 몰랐던 건 내 잘못이야. 이제는 상관없어. 하지만 너도 나처럼 어리석었어. 행복하게 지내도록 해. 그 유리 덮개는 내려놔. 그건 더 이상 필요 없어. 하지만 바람이. 내 감기는 그리 심하지 않아. 밤 공기가 내게 도움이 될 거야. 나는 꽃이잖아. 하지만 동물들이. 애벌레 몇 마리쯤은 견뎌야겠지. 그러다 나비를 만날 수도 있고 말이야. 나비는 아주 아름답잖아. 그 외에 또 누가 나를 찾아오겠어? 너는 아주 멀리 있을 테고 큰 동물은 무섭지 않아. 내게도 발톱이 있으니까.
순진하게도 그 꽃은 가시 4개를 보여주었다. 그리고 나서 덧붙여 말했다. 거기 계속 서 있지 마. 성가시니까. 떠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어서 가도록 해. 꽃은 울고 있었지만 어린 왕자에게 눈물을 보이려 하지 않았다. 그토록 자존심이 강한 꽃이었다.